아, 예, 안녕하십니까. 네, 돌싱남 그 싱글대디, 네, 네자입니다. 아, 예, 좋은 아침입니다. 오늘 그 유월 이일이고요. 어, 어저께 그 제가 그 오면서 어, 회하고 샀는데, 그러면서 그 제가 그 붕어, 그 뭐지? 그 매운탕, 응? 매운탕 거리도 좀 같이 샀어요. 싸게 팔아가지고 사가지고 오늘 아침에는 지금 예, 출근하기 전에 네, 매운탕을 좀 먹고 나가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우선은 어, 무, 예? 무가 지금 익는 시간이 조금 걸려요. 그래갖고 무를 지금 먼저 놨고요. 넣어놨고 이제 그 어저께 이제 그, 그 회, 횟감, 아니 그 뭐야, 뭐죠 이게 뭐라 그러더라? 그 매운탕감에, 예, 이거 준 거 이제 지금 이제 물이 지금 끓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갖고 지금 이제 그 이제 음, 이거를 이제 넣겠습니다. 지금 좀 넣고, 예, 아이고, 음, 아, 막 끓는 소리 들리죠? 예. 그리고 어저께 제가 그 애가 나와가지고, 응? 어제 어저께 목욕하고 나와가지고, 예, 어제 방송을 오래 못했는데, 아, 그리고 어, 어저께 참 애 재우느라고, 예, 예, 저기 해갖고 제가 방송 오래 못했습니다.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어제 횟감 좀 남은 거, 예, 좀 더 넣을게요. 넣어가지고, 음, 이렇게 남은 거를 이렇게 넣, 넣고 하면은 더, 또 맛있어요. 예, 이거 다 넣으면 안 되고 이것도 먹어야 되니까 좀 어느 정도, 이거는 이제 나머지 이따 또 먹어야지. 음? 음, 이렇게 여러 가지 제가 어저께 그 여러 가지 이제 혼합되어 있는 걸로 샀는데, 네, 이렇게 넣고 또 이제 펄펄 끓이게, 예, 음, 놔둡니다. 저렇게 이제 끓이게 놔두고 저거 센 불로, 가장 센 불로 해놨고요. 아, 그리고 이제 지금 그 야채는 다 준비됐어요. 이게, 예, 보면은 이렇게 아들하고 저하고 이게 둘이 먹으면 사실 혼자 살거나 둘이 이렇게 조금 먹고 하면은 사실 그게 그 사서 아니 해 먹는 거보다 오히려 이게 어떻게 보면은, 예, 이렇게 사 먹는 게 더 그게 더 효율적일 수도 있어요. 이게 왜냐하면은 이게 그 제품 그 뭐야 야채 같은 경우 뭐 요즘에는 간소하게도 판매하지만 그래도 좀 쓰고 남은 그게 이제 버리는 부분들이 많거든요. 그래가지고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마트 가면은 이제 한 번씩 이렇게 회 같은 거 이렇게 이제 세일 같은 거 이제 한 번씩 하더라고. 회도 그렇고 막 그러면은 그럴 때 이제 특히 이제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시겠지만은, 예, 저녁 시간에, 응? 저녁 이제 마지막 타임쯤에 가면은 음, 또, 또 저렴하게 살 수가 있어요. 지금 거품이 막 일어나고 있어요. 그러면 이거를 거품을 이제 걷어내야 돼. 예, 흰 거품을.
음, 이렇게 흰 거품을 조금씩 이제 걷어내고요. 이게 토탈 한 삼십 분, 한 이삼십 분은, 아니다, 한 삼십 분은 끓여야 돼. 끓여야 되는데, 오늘 지금 먹고 나갈 수 있을까 모르겠네, 시간이. 예. 만약에 뭐 너무 좀 시간 안 맞으면은 끓여놓고 이제 애는 이거 먹으라 그러고 저는 이제, 예? 저 라면으로 좀, 예, 먹고 나가 해장하려고요. 음. 예, 이렇게 좀 흰 흰 저기, 저기, 저기들을, 예, 뜹니다. 뜨고요. 이제 무는 조금, 예, 미리 끓여놨어요. 조금 끓였어요. 왜냐하면 이게 무도 끓는 시간이 좀 걸려서 무를 미리 끓여야 돼. 그래야지 이게, 이게, 예, 다른 저기들하고, 예, 밸런스가 맞더라고요. 이렇게 이제, 예, 흰 거품들은 이제 거품들은 이제 벗어 저기 하고, 그 다음에 이제 펄펄 끓고 있죠. 보이나요? 여러분들? 응? 예, 지금 펄펄 끓고 있죠? 예, 펄펄 끓고 있고, 음, 그러면은, 아, 이게 지금 이게 뜰카봉이 이게 안 좋아가지고, 아니, 되네. 예, 이렇게 펄펄 끓고 있을 때, 이거 양념장, 응? 예, 양념장, 예, 양념장을 이제 넣어주고요. 이게 야채가 이제 뭐 고추나 이런 거 있으면 취향 따라서, 예, 고추나 뭐 이제 좀 더 뭐, 예, 뭐 미나리라든가 이제 취향 따라서 더, 더 넣어서 드시면 돼요. 그거는. 그거는 이제 애도 먹어야 되니까. 근데 얘가 별로 이런 거 안 좋아해서, 예, 좀 이제 맵지 않게. 음. 우리는 그래서 이제 국이 두 개예요. 여기는 이제 감자탕. 저는 이제, 저는 또 따로 먹을, 먹고 싶은 거를 먹을 때도 있고, 예, 애 입맛에 맞는 거 하나 해주고, 저는 저대로 뭐 먹고 싶은 거 이제 같이, 같이 먹을 때도 있고, 예. 이 정도 하면 될라나? 음, 이 정도 넣고 양념장을 넣고요. 이제 간을 한 번씩 봐야죠. 이렇게 이제 섞어주세요, 여러분들. 예? 잘 섞어주시고, 음, 간은 이따가 이제 소금으로, 예, 소금으로 맞추는데 지금 한번 제가 한번 떠 먹어볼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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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더 넣어도 되겠다. 음. 음. 이렇게 하고 이게 다 양념을 넣고요. 이거 이제 요즘에 이렇게 양념장이 이렇게 팔더라고요. 그래서 매운탕 거리 하면서 이거 다 같이 세트로 묶여 있던 건데, 음, 이렇게 하고, 그러고 이제 그, 응? 뭐야? 그리고 이제, 어, 이제 생선에는 비린내가 좀 날 수도 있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소주 살짝, 음, 이렇게 살짝 부어주고요. 음. 아, 이제 맛나게 잘 되겠죠? 예. 이렇게 이제 끓여줍니다. 그래서 끓여주고, 좀 더 남아있는 거 이제 쭉 짜내고. 어, 저도 잘 뭐 요리는 잘 못하는데 그래도 이제 뭐, 예? 이런 것도 한 번씩 보여드리고 하겠습니다. 그때 이제 전 그 방송에서 말씀드린 대로 이게 조금 생방, 제가 이제 실시간 방송을 주로 하는데, 예? 조금 막 하기 애매할 때가 있어요. 뭐 시간이 제가 뭐 한 삼십 분씩 남는, 뭐 한 시간이 남는다든가 이런데 또 방송 키기가 또 뭐, 뭐해요. 예? 키면 그래도 제가 몇 시, 한 두세 시간씩 하, 하잖아요. 예, 어제는 술방을 제가 어제 그 좀 늦게 켜가지고, 예, 애, 애 때문에 조금 제가 좀 켰는데, 음, 그런 시간, 짜투리 시간에 뭐 이런 부분들 좀 보여드리고 할게. 그리고 이제 이렇게 끓을 때, 그리고 이거 지금 매운탕은, 예, 중불로 이렇게 은은하게 오래 일으키는 게 제일 좋긴 해요. 예, 여러분들. 근데 이거 조금 좀 더 끓고, 예, 세게 끓고, 음, 저보다 뭐 요리 더 잘하시겠지만, 예, 이렇게 그냥 살아간다는 거, 예, 이렇게 뭐 생활한다는 거 보여드리려고. 음, 저희는 이제 이거 뭐야, 이거 뭐지? 인, 이, 이게 뭐죠? 이거 저 전기로 하는 거? 이거 뭐더라? 그 인, 인버터인가? 그거 뭐, 아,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거 쓰고 있어요. 요즘에는 그 이거 많이 쓰더라고요. 예, 근데 또 예전에 그 가스, 응? 불맛이 안 난다 해가지고 그거를 또 고수하시는 분들 있고, 어, 또 뭐 이렇게 편리함, 이게 또 화재성도 없고 화재 위험성도 없고 하니까 이걸로 쓰시는 분들도 계시고, 음, 이렇게 끓고 있죠. 그러면은 이제, 음, 야채, 야채 좀 넣겠습니다. 야채를, 예, 야채가 여기 집에도 야채가 없어요, 별로. 이런 걸로 저희가 지금 없더라고, 없어갖고 이렇게 넣고 이제 이제 콩나물, 음, 아, 미나리가 없네. 아, 이 양반 진짜, 어? 미나리 좀 넣어주지. 아, 얄팍하게 진짜. 예? 미나리를 안 줬네. 미, 크, 매운탕에 미나리가 빠지면 됩니까 이거? 예? 고추도 없네, 생각해보니 이거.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또 끓여줍니다. 그리고 이제 간은 이제 고추로, 아, 저기 뭐야, 저걸로, 그 소금으로, 예? 간은 이제 소금으로 맞추는 거고요. 아, 이렇게 지금, 응? 빨리 나가야 되는데 왜 이렇게 이렇게 안 끓어 이거? 응? 음. 이거 뭐야 이거? 어. 음. 음. 원래 이제 끓면은 이제 이제 조금씩 이제 끓고 있죠. 이제 야채가 이렇게 들어가야 또 야채의 맛이 또 이제 이게 같이 이제 그 이거, 응? 그 물고기들하고 이제 같이 어우러져야 또, 또 맛있거든요. 음. 음, 야채가 들어가니까 좀, 어, 시원한 맛이 있네. 근데 뭔가 심심해. 예, 뭔가 심심하니까 조금 이제 소금을, 음, 한 이 정도? 음, 넣어보죠. 넣어보고, 예, 좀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넣으면서 이제 간을 맞춰야 돼. 예. 음, 어우, 아주 좋다, 이거. 음, 음. 어우, 좋다. 어, 이거 먹으면 그냥, 어? 속이 확 풀리겠는데? 어제 뭐 많지, 많이 안 먹어서 뭐, 뭐 속이 뭐 그렇진 않은데, 그래도, 어우, 이거. 음. 와, 이거 소주 한잔 해야겠는데? 예? 여러분들. 응? 그리고 아까 전에 제가 이제 고기 덩어리 넣은 거, 여기 보면 살점 그대로 있어요. 음, 이런 것들. 음? 이런 거 그냥, 그냥 뼈도 없고 그냥 살 덩어리죠. 이렇게 해가지고 음, 한 은은하게 이거는 또 이제 이렇게 끓고 있으니까 이렇게 해서 몇 분이야? 이걸 한 칠, 팔 단 정도 해 중불로 해갖고 한, 한 십 분 정도 끓이면 될 것 같아, 여러분. 예, 이렇게 끓이면 될 것 같고요. 예, 다들 그, 예, 유월의 둘째 날이네. 그래도 이제 뭐야? 뭐죠? 음, 오늘 금요일이잖아. 불금이네. 그러고 보니까. 여러분들 오늘 시작, 하루 즐겁게 하루 시작하시고요. 그리고 저는 밝히지만은 이거 매운탕이나 뭐 협찬 받은 거 없습니다, 여러분. 네? 다 그냥 어떻게 블로그 같은 데 보면은 뭐 그 검색하면 내 돈 뭐 아니면 어디에서 뭐 이렇게 뭐 협찬 받았다 뭐 하는데, 예, 저 이거 협찬 받은 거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이거, 어? 소금 이거 아까 보여줬는지 모르겠는데 이거, 이것도 그냥 집구석에 있는 거 쓰는 겁니다. 협찬 받은 거 없어요. 네, 이렇게 해가지고 저는 이제 끓고 이거 먹을 수 있으면 먹고 안, 안 되면 아니 먹고 나갈 것 같아. 예, 지금도 딱 좋은 것 같아. 예, 여러분 감사합니다. 오늘 하루 잘 보내시고요. 예, 저는 지금 머리가 좀 많이 기르고 있어요. 예, 그래가지고 지금 안 깎고 있는데 현장에 나가도 이제 막 모자만 쓰고 있으니까. 네, 다들 그 좋은 하루 되시고 즐거운 금요일 되십시오. 저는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제가 부족한 시간들 뭐 이렇게 방송 못하는 시간들 이렇게, 음? 이런 식으로 또 시-, 잠깐씩이라도 이렇게 남기면서, 예, 또 여러분과 소통하면서 이렇게 다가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어제 그때 말씀드린 것처럼 일 때려칠 때까지 한 칠월달, 칠월달부터는 이제, 이제 제대로 올인해서 해야죠. 저 정말 생각하는 게 많아요. 음, 컨텐츠들 기대해 주시고요. 또 뵙겠습니다.